안녕하십니까. 대전교원 시니어 직능클럽 DTS 교육방송입니다. 오늘은 영어 제팔 강 어휘에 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문제, My hobby is reading novels. 이게 이제 novel 하면은 이제 그 소설이에요. 이 단어를 하나 알면 답이 나오는 그런 문제였습니다. 예, 여기서 에스가 붙어서 여러 개의 소설을 읽는가 보죠. 근데 여기 이제 my hobby, hobby는 이제 취미예요. 취미가 is ing에서 진행인가 보다. 그러면 이 의미가 달라지죠. 나의 취미가 소설을 읽습니다. 이렇게 되죠. 그렇게 이제 말이 안 되죠. 이, 이것은 여기 이제 is ing 진행이 되면은 능동이 되어서 이건 안 되죠. 그래서 요게 주어가 생물, 특히 사람일 경우에 독서를 하고 있습니다. 읽고 있습니다. 이렇게 되는 것이고, 이건 사물이기 때문에 이것은 진행이 아니고 이게 동사, read 동사, ing부터 동명사예요. 동명사로서 에, is의 보어 명사 위치에 왔으니까 것이나 기를 붙여서 해독을 해야 됩니다. 그래서 나의 취미는 소설을 읽는 것입니다. 또는 읽기입니다. 이렇게 해독해야 됩니다. 참고적으로 말씀드렸고요. 그 다음에 이 번 look forward to, look forward to 하면은 여기 이제 답부터 말씀드리겠습니다. 이게 기대하다인데 학수고대하다. 학수고대하다의 의미예요. 근데 이 문제에서는 특히 이제 여러분들이 주의할 것이 to가, to가 전치사예요. 그래서 이와 같이 명사가 to 다음에 명사가 와야 돼서 그래서 여기서 일 번처럼 동명사예요. 동명사. 것이나 기로 해독을 해야 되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게 look forward to는 to 다음에 동사의 원형이 아니라 명사형이 와야 되기 때문에 동명사가 온 거예요. 그 점에 꼭 유의를 하시고, 나는 나의 새로운 친구, 새로 사귄 친구를 만나기를 학수고대합니다. 나는 새로 사귄 친구를 만날 것을 학수고대합니다. 기대합니다. 이렇게 된 문제였습니다.
자, 여기 이제 be aware of, be aware of 하면은 know, 알고 있다의 의미입니다. 그래서 나는 regular exercise, 규칙적인 운동의 중요성, importance, 중요성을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것은 be aware of를 여러분들이 알고 계시면 답이 되는 그런 문제였습니다. 사 번으로 가겠습니다. 사 번에 예, 이런 문제를 또 많이 다뤄봤지만 또 봅시다. Far, 멀리 있는, near, 가까이. 멀리 있는 가까이는 멀리 가까이 반대말이네요. 근데 여기 볼까요? Huge, 거대한, large, 커다란. 이 거대하고 커다라니까 비슷한 말이죠. 이 삼 번을 보겠습니다. 삼 번을 보면 삼 번이 반대말이면 이것이 답이고 삼 번이 비슷한 말이면 이것이 답이 되겠네요. 자, weak, 어, 나약한, strong, 강한. 해서 이제 반대말이 되겠네요. 그러면 이것이 이제 사 번이 무엇이든지 관계없이 이것이 답인데 사 번 역시 반대말이 되겠네요. Same, 같은, different, 다른. 이렇게 해서 문제의 이 번이 답이 되겠습니다. 오 번 가겠습니다. I think. 자, 여러분, I think 다음에 I 주어, think 동사 다음에 여기에 접속사가 생략되네요. 다시 말해서 지난 시간에 배운 것처럼 that이 생략된 거죠. 그래서 요 삼형식 동사, 사, 아, 타동사의 목적어 자리에 주어 동사 절이 오면 여기에 that이나 이런 that이 생략돼서 라고 또는 다고 또는 것 이렇게 해독을 해야 되겠죠. 그래서 we are, 우리는 친구라고 나는 생각합니다. 이렇게 말이 되거든요. 그러면 여기에 들어올 것은 요거 친구를 설명해 주는 그런 형용사가 올 것이다. 그래서 예, 여기 run, run이 이제 어떻게 변화가 되냐면 run, 현재가 run이고 ran, 과거분사 run. 그래서 이제 과거분사 run이라면 이게 올 수가 있죠, 여기에. 그래서 과거분사라는 것은 수동의 의미가 있어요. 그래서 달려지고 있는 친구라고 생각한다. 이 말이 안 되죠. 그 다음에 이제 sit가 보면은 sit, sat, Sat, she sat sat인데 이게 이제 앉혀진 친구라고 생각한다. 이것도 말이 안 되죠. 이게 pull은 이제, 에, pull은 이제 당기다라는 동사인데, 동사 pull을 갖다 놓으면 안 되죠. 아, pull 하면은, 아, pull 하면은 동사가 두 개 돼서 안 되죠. 그러면 이제 과거분사, 여기처럼, 예, 여기처럼 과거분사는 이건 이제 ed를 붙이거든요. 이렇게 pulled, 당겨진 친구, 이거 말이 안 되죠. 우리는 당겨진 친구라고 생각한다. 이거 말이 안 되는데, close가 답이겠네요. Close는 두 가지 의미가 있어요. 이게 이제 그 형용사로, 형용사로 가까운, 가까운에서 니은으로 끝났기 때문에 형용사예요. 이게 이것이 하나가 있고 또 하나가 있는데, 동사로는 닫다, 문을 닫다 같은 거. 닫다 같은 것이 있어요. 그래서 두 개의 형용사로는 가, 가까운, 동사로는 닫다 라고 이제 쓰여지는 것이죠. 그리고 여기는 이제 형용사가 와야 되니까 가까운이 답이 되겠죠. Close friend. 나는 우리가 가까운 친구들이라고 생각합니다. 이렇게 됐습니다. 여기는 이제 could you, could you, 음, 의문문이 되겠네요. Could you close를 갖다 놓으면 아까 닫다라는 동사가 있다 그랬죠? 네. 당신은 문을 닫아 주실 수 있겠습니까? 이렇게 당신은 문을 닫아 주세요 라는 의미인데 의문문으로 만들어서 이렇게 공손하게 표현을 했네요. 그래서 여기는 close가 답으로 이렇게 했습니다. 자, 여기 자, 여기 육 번에 두 개 이제 들어간, 같이 동, 공통으로 들어갈 말을 이제 다 골라야 되는데, 자, 이 문장을 보면, 당신은 want, 원합니다. For dinner. 정찬으로. 정찬으로 여기 무엇을 원합니까? 하고 물었죠. 이게 무엇에 해당하다는 것이 이제 여기 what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여기, 여기 셀 what이 의문문이다 보니까 의문사가 제일 앞에 나가서 What do you want for dinner? 당신은 저녁 식사 또는 정찬으로 무엇을 want, 원합니까? 이런 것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여기, 여기도 what일 텐데, 여기 what이 들어가면 이 what이 이제 의문문이 돼야 할 텐데 의문문이 아니거든요. 평문이에요. 그래서 그 what I want 주어 동사를 이끄는 절로서 이것이 이제 what 이하의 절이 주어 자리, is의 주어예요. is가 어, 동사고 Is의 주어 자리에 이게 what이야 절이 온 거예요. 이것은 주어가 될 수 있는 품사는 명사기 때문에 명사절이다. 명사절의 what은 것, 음, 것이라고 해석을 해야죠. 이 주어 자리가 은는이가를 붙여서 것은 이렇게 연결이 되겠네요. 그래서 내가 want 원하는 것은 건강이다. 건강이다. Not money, 돈이 아니다. 다시 정리해서 내가 원하는 것은 건강이지 돈이 아니다. 이런 문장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한번 답을 올릴 수가 있었고, 그 다음에 이제 it has been a long time. 이제 it has been, has been a long time. 이제 여러분들 지난번에 육 강, 칠 강에서 배웠죠. 칠 강, 육 강. 지난 강의에서 배운 에, has, have 플러스 been, 비동사의 과거분사죠. have 플러스 과거분사는 이게 완료라 그랬죠. 완료는 지난 시간에 배웠던 걸 한번 생각해 볼까요? 우선 완료의 의미가 있고, 그 다음에 계속, 그 다음에 경험, 결과. 이제 네 가지를 설명했는데, 지난번에 이제 경험에 대해서 설명을 했죠. 경험은 요 have 동사 과거분사 사이에 ever나 never가 들어가서 뭐만 적이 있다, 뭐만 경험이 있다, 뭐만 적이 없다, 어, 이렇게 뭐만 경험이 없다, 이렇게 해석한다고 이제 지난번에 경험을 이제 소개받았습니다. 오늘은 이제 계속이에요, 계속. 오늘 배울 것은 계속입니다. 이 계속은 이 한동안에 진행되어 온 일을 설명하는 거예요. 그냥 한동안을 말하는 어구나 절이 뒤에 오게 돼 있어요. 그래서 여기 이제 since라는 접속사가 여기 들어갈 텐데, since는 두 가지, 두 가지 또 의미가 있어요. 첫째, 여기 이제 계속을 나타날 때처럼 시간이에요, 시간. 시간이 될 텐데, 시간은 뭐뭐한 이래로, 뭐뭐한 이래로.
또는 뭐뭐한 이후로 이렇게 해독이 되는 거죠. 그 다음에 이제 원인, 원인이 있어요. 원인은 뭐뭐 하니까, 뭐뭐 함으로 이렇게 두 가지로 쓰이는데, 자, 여기 이거 이제 계속을 나타내는 것이라 이거는 시간 개념으로다가 뭐만 이래로 이후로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since, 여기 since를 넣으면은 내가 너를 본 이래로 long time, 오랜, 오랜 시간이 됐다. 근데 이거는 it가 시간을 나타내 주는 거예요, 시간을. 근데 여기 비인칭 때, it가 비인칭 때 시간, 거리, 날씨, 명암이라고 초가, 저, 초장에서 여러분들이 설명을 드린 적이 있습니다. 근데 여기서는 이제 시간인 거예요. 그래서 시간이 내가 너를 본 이래로 오랜 시간이 지났다, 됐다, 이렇게 나타나는. 그래서 한동안의 시간을 나타내는 절이 여기 온 겁니다. A long time. 자, 그 다음에 이제 그래서 이거는 이래로 이후로로 설명된 계속을 배우신 거고요. 자, 여기서는 이제 since가 들어가야 할 텐데, since가. 이제 요것은, 요거는 시간이라 그랬는데, 요거는 날씨죠. is cold, 춥다니까. 그래서 날씨가 춥기, since 때문에, 아, you, 너는 어, 코트, 코트를 입어, should 어떻게 돼요? should 지난 시간에 육 강에서 배웠죠. should. 예, 입어야만 한다. 너는 날씨가, 날씨가 춥기 때문에 코트를 입어야만 한다. 이렇게 여러분들이 예, 다시 should에 대해서 어, 숙지를 해 주, 주시고, 예, 아까 말씀드린 대로 여기서 중요한 계속을, 계속을 했습니다. 현재 완료, have가, have, has가 현재니까 현재 완료거든요. 현재 완료 중에 네 가지 완료 계속 경험 결과 중에 오늘은 계속을 배웠습니다. 지난 시간에는 요 have been 사이에, have been 사이에 ever나 never가 들어가는 경험을 배웠고 오늘 계속을 배웠습니다. 다음에 또 완료 내지는 결과가 나오면 그것도 배우도록 하겠습니다.
자, 팔 번 시작하겠습니다. 게시판에서 알 수 없는 것은, 굉장히 이런 문제는요, 이런 도표죠. 이런 문제는 이게 이제 가장 중요합니다. When, where, how to apply. 이런 이제 when은 언제, 이게 시간이죠. 그러니까 언제니까 이제 대회 날짜가 되겠죠. Where는 장소, 대화 장소, 대회 장소. 그 다음에 신청 how 방법이니까 신청 방법. 이게 일, 이, 삼 번이 다 나와버린 거예요. 참여 인원은 여기 없거든요. 인원이라는 건 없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은 사 번이라는 것은 다른 거 볼, 몰라도, 이런 데 다 몰라도 여기 이제 when, where, how to apply, how to apply 이런 거 보고서 여러분들 답을 고르실 수가 있습니다. 이와 유사한 다른 문제도 앞으로 경험하시겠는데 이렇게 시간도 절약되고 핵심이 여기에 있다라는 걸 꼭 알아주시기 바랍니다. 자, 여기 이제 나왔으니까 bulletin board. Bulletin board 하면 게시판이에요. 어, 게시판이다 라는 거 알아두시고요. 이천십육 년 영어 쓰기 대회 by Ace Herald는 에이스 헤럴드 회사, 그 언론사나 되겠네요. 예. 이 회사가 주최한 영어 쓰기 대회다 이런 얘기고요. 시간은 이제 아까 대회 날짜는 April 사월, 티에이치가 꼭 붙거든요. 저 사람들은 사월 열 번째 날이다. 그러니까 사월 십 일이죠. 연도는 제일 나중에 나오고 이렇게 씁니다, 사람들이. 자, conference room, 회의실이에요. 어디에 있는 회의실이냐? 에이스 헤럴드 사의 빌딩이니까 사옥. 어, 사옥에 있는 회의실에서 어, 한다고 이제 장소가 나왔고, apply 신청하다, 응시하다, 신청 방법이죠. Sign up at, 이제 여기 더블유더블유더블유 이렇게 쭉 나온 거는 더 볼 것도 없어요. 이게 인터넷 주소다. 어, 인터넷 주소에서 에, 신청하라 이런 얘기입니다. 자, 그래서 여기 팔 번 여러분들이 요런 요것이 이제 중요한 에, 포인트라는 걸 아시고요. 자, 밑줄 친 격언, 이 격언이 이제 나오는데 격언 문제가 꼭 한 문제씩 나오거든요. 그래, 이 격언은 여기 나와 있는 것 또는 자료, 격언 자료가 또 있을 수 있어요. 그 이 격언 자료를 여러분들 잘 나올 때마다 이제 여기 여러분 여겨 두시면 됩니다. 이 내용을 여러분이 전혀 모르면 힌트를 얻기 위해서 이제 위에 거를 보는 거죠. 예, 그래서 요걸, 요것이 뭔지를 알면 답이 다, 답은 나오는 거죠. In need, 필요할 때 친구가 어, 진정한 친구다. 이게, 이게 어려울 때 친구가, 어, 어려울 때 도와주는 친구가 진정한 친구다. 이렇게 대번 알죠. 그리고 격언을 보시고 격언의 뜻을 알아두면 이런 문제는 금방 해결을 할 수 있습니다. 만약 이걸 잘 모른다. 그래서 이제 힌트를 얻기 위해서 이걸 본다면, 자, 여기 never를 여러분들이 배우시겠습니다. Never는 결코 뭐 많다, 결코 뭐 많다, 이렇게 부정, not이나 마찬가지인데 결코가 이제 들어가네요. 뭐 많다. 여러분들이 뭐 많다인데 결코를 넣어서 해석할 수 있다. 그 다음에 이제 left는 뭐 왼쪽이 아니라 leave, left, 이 과거죠. 과거 분사도 left 이렇게 돼 있죠. 그래서 이제 이, 요, 요, 이제 이 과거 left 썼네요. 어. leave는 이제 남겨두고 떠나다. 떠나는 건 이제 뭔가를 남겨두는 거예요. 그래서 나를 홀로 남겨두고 떠나지 않는다. 너, 당신은, 너는 결코 나를 홀로 남겨두고 떠나지 않았다. 이제 whenever를 여러분들이 공부하십니다. Whenever는 ever는 마다거든요. 마다, ever는 마다, when은 때, 뭐뭐 할 때마다, 에, 그렇거나 또는 뭐뭐 할 때면, 때면 언제나 이렇게, 에, 뭐뭐 할 때면 언제나 이렇게, 에, 글씨가 잘 안 써지네요. 자, I need you help. 내가 당신의 도움을 필요할 때면 언제나, 내가 당신의 도움을 필요할 때마다 너는, 당신은 날 홀로 남겨두고 떠난 적은 결코 없다. 이렇게 이제, 그러니까 이제 진정한 친구를 얘기하는 거구나. 이렇게. 에, 또 하나 이제 여러분들이 이제 눈치 빠른 학생들은 이제 friend를만 알면, 이거는 friend만 알면 답을 고를 수가 있죠. 여기 이제 일, 이, 삼 번은 friend가 없거든요. 그냥 여기, 여기만 있어요. 그럼 이건 볼 것 없이 사 번이 답이다라는 그런 이제 그렇게 여러분들 눈치 빠른 학생들은 해결하는 방법도 있습니다. 그것도 하나의 요령일 수 있다. 아, 요령만 여러분들이 이렇게 요령에만 매달릴 수는 없지만 이런 방법도 있다는 것을 참고적으로 알아두시도록 하시겠습니다. 자, 이상으로 강의를 마치겠습니다.